캐리어 KRFT 이공공 에이티엠더블유더블유 클라윈드 슬림형 냉장고는 이공공엘 용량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간접냉각 방식으로 고른 온도를 유지하며 신선한 식품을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냉장고 용량은 일사일, 냉동고 용량은 오십팔엘로 가족의 다양한 식품을 수용하기에 충분합니다. 두 개의 도어로 편리한 접근이 가능하며 깔끔한 화이트 색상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. 배송 설치 서비스까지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TCL 일반형 이공칠엘 투 도어 냉장고는 일 인 사무실이나 자취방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용량 이공칠엘로 실용적이며 냉장실과 냉동실이 분리되어 있어 다양한 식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냉장 냉동 기능으로 음료와 음식이 빠르게 차가워지며 깔끔한 그레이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설치는 로켓 설치로 신속하고 간편하게 진행되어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후기가 많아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캐리어 클라윈드 슬림 이일일엘 투 도어 냉장고는 뛰어난 에너지 효율 삼 등 급으로 경제적인 선택을 제공합니다. 넉넉한 이일일엘 용량은 다양한 식품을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슬림한 디자인은 공간을 절약합니다. 설치 지원 방식이 방문 설치로 간편하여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설치 서비스가 특징입니다. 소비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소음이 적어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. 이 냉장고는 세련된 색상과 디자인으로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LG전자 투도어 일반 냉장고 일팔구엘 모델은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겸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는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일팔구엘의 적당한 용량은 일에서 이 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냉장실과 냉동실이 분리되어 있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조절 가능한 선반으로 다양한 식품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소음이 적고 방문 설치 서비스로 번거로움 없이 쉽게 세팅할 수 있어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이런 냉장고를 선물해줘서 고맙다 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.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난 이 냉장고로 특별한 선물을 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